이제 우리 회사 수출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 원산지 관리의 모든 답답함을 시원하게 해결하는 FTA 코리아 플러스. FTA 코리아 플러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FTA 초보지만 괜찮아 시리즈 제9화 원산지증명서의 발급 형태가 2개라고?
보자, 우리가 이번에 한국에서 수입한 액체 펌프는 차질 없이 들어오고 있나? 아까 한국의 수출자로부터 인보이스, packing list 등의 선적 서류와 한아세안 FTA 원산지 증명서 받아서 통관 대리인에게 넘겼으니 별 문제 없겠지.
전자적 원산지 정보 교환 시스템상 원산지 증명서 번호가 조회되지 않아 수입 통관을 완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종이로 원산지를 냈는데 무슨 전자적 원산지 정보 교환 시스템?
원산지 증명서에 뭐 다른 문제가 있나? 한국에 연락해봐야겠다. 한국에선 절차에 따라 원산지 증명서가 적법하게 발급되었으며 형식적으로 어떠한 오류도 없다는데요.
아, 이거 어디가 잘못된 거야? 아, 초조해. 어디에다 물어보지?
일단 코트라 자카르타 FTA 해외활용 지원센터에 문의해보시죠.
여기는 자카르타 FTA 해외 활용지원센터.
전자적 원산지 정보 교환 시스템상 원산지 증명서 번호가 조회되지 않아 수입 통관을 완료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자적 원산지 정보 교환 시스템?
네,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에도 2020년 2월부터 EODIS가 시행되면서 원산지 증명서의 전자 교환이 가능해졌는데요.
아, 얼마 안 된 시스템이었군요. 그런데 전 분명 종이로 제출했는데요.
네, 아무래도 그 부분에 착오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인도네시아 수입신고 시스템 사용 시에도 종이 형태와 전자적 형태의 원산지 증명서의 제출이 각각 상이한 방식으로 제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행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 전자적 형태의 원산지 증명서 제출이 가능해진 후 인도네시아 수입 통관 시스템에 에러가 발생한다는 현지 업체들의 문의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이 자꾸 변하니까 어렵네요.
네, 자리 잡고 나면 더 편할 텐데 쫓아가기는 쉽지 않죠. 세관에 연락을 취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인도네시아 세관.
수입신고 시스템에서 종이 형태의 원산지 증명서와 전자적 형태의 원산지 증명서는 다른 참조 코드를 사용하도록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종이 형태의 원산지 증명서는 참조코드 #861, 전자적 형태의 원산지 증명서는 참조코드 #860이군요. 원산지 증명서가 종이 형태였나요? 참조코드가? 네, 종이 형태의 원산지 증명서를 전달받았죠. 참조코드 #860을 사용했네요.
종이 형태의 원산지 증명서이기 때문에 시스템에 #861을 선택해서 파일을 업로드 하셔야 합니다.
오류 확인했습니다. 참조 코드 문제였네요. 바로 원산지 증명서 번호 조회 문제 해결하겠습니다.
그럼 FTA 협정 세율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문제없이 통관 완료했습니다.
휴, 다행이다. 코드 하나 때문에 배 한 척이 못 들어오고 있다고 생각하니 참 재미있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네요. 무슨 함정 통과하는 암호 같아요.
힘내시죠. 그걸 푸는 게 또 우리 일 아니겠습니까?
원산지 관리는 오직 FTA 코리아 플러스.